안녕하세요, 윤시완티비입니다. 자, 제가 며칠 전에 crested gecko를 입양했는데요.
바로 태어났네. 시안아, 이제 한 달 됐어, 쟤.
한 달 됐어? 뭐 한 달 정도 전에 마뱀이를 그 입양시켰는데요.
어.
그래서 슈퍼푸드랑 물을 섞어, 섞어서 주사위에 담았어요. 그래서 이거 주는 영상 좀 찍어보려고. 마뱀아, 먹자. 먹자, 먹자. 자, 자. 이렇게 기다리면 먹어요.
멘트.
이렇게 주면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잘 주면 잘 받아 먹는데 이러다가 고개를 들면 그, 그 싫다고 도망가는 거거든요. 그럴 때는 그만 주면, 그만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입에 이런 식으로 턱에 붙이면 안 되는데 붙었네요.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